모든 재회는 새로운 만남이기도 하죠. 안녕하세요. 저는 썬데이라고 합니다. 평범한 편승객이죠. 무슨 문제가 생기면 편하게 저한테 말해주세요. 귀를 기울이는 게 제 일이거든요. 우린 모두 각자의 길을 걷고 있죠. 아무리 외로워도 앞으로 걸어가는 한 서로를 잊는 일은 없을 거예요. 저는 한때 타금으로서 고통받는 이들의 애원을 들었고 이 세상에 아무런 대가 없이 사람을 구하는 신은 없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무언가를 바꾸려면 오직 자신에게 기댈 수밖에 없는 법이죠. 이 세상에는 인간이 지어야 할 낙원이 있습니다. 그 소원은 하늘의 태양과 같아 전 거기에 닿기도 전에 녹아서 떨어질지도 모르죠. 하지만 어떤 고난은 반드시 겪어야만 합니다. 폭력으로 사람을 구속하지 않고 논쟁으로 다른 이를 설득하지 않으며 누구나 이곳에서 안녕을 누릴 수 있죠. 어쩌면 저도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꿈속에서 자아를 잃어버렸을지도 모르겠네요. 저는 정교하고 뛰어난 악장을 선호합니다. 이 점은 변하지 않을 거예요. 하지만 우연과 의외 역시 뛰어난 연극이 될 수 있죠. 인생도 이와 마찬가지입니다. 음악은 무뼈를 아우르는 언어이며 독주는 일종의 연설입니다. 저도 이에 대해 조금은 알고 있답니다. 서둘러 떠나느라 몸에 맞는 옷을 준비하지 못했어요. 몇 밀리나 차이가 나서 답답하네요. 하, 됐습니다. 이런 불완전함을 받아들여 보도록 하죠. 헤일로 일족은 화합의 백성으로 여겨지며 그분을 대신하여 세상 사람들의 기도를 듣습니다. 그 소원들은 이루어지든 안 이루어지든 시페의 신의 음에 엮어지게 되죠. 인간은 완벽한 개체가 아닙니다. 오히려 그 반대로 매 순간 우리의 마음에는 모순이 가득하죠. 누군가는 화해를 선택하고 누군가는 도망을 선택합니다. 무엇을 선택하든 그건 진실한 자신이고요. 저는 제 고민을 로빈과 잘 나누지 않아요. 오빠로서 더 많은 책임을 지는 건 당연하니까요. 어른들의 세계의 어두우면 역시 집까지 끌어들여서는 안 되죠. 어린 시절 우린 함께 모두가 행복해지길 바라는 소원을 빈 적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 소원은 아직 이루어지지 않았고 전 이미 너무나도 많은 걸 로빈에게 빚졌어요. <laughs> 저도 모르는 사이에 제가 로빈의 고민 중 하나가 됐을지도 모르겠군요. 그는 허황된 모습으로 자신을 위장해 성대한 공연을 선보였죠. 하, 정말 존경스러운 상대예요. 기회가 된다면 다음 무대에서 한번 겨뤄보고 싶네요.
우둔과 혼란은 세상에 만연한 고질병이죠. 서로 대립하지 않았다면 저와 그 교수는 꽤 말이 잘 통했을 겁니다. 우린 서로 적이었지만 그 확고한 의지와 흔들리지 않는 신념에는 가장 숭고한 경의를 바치고 싶군요. 이상의 불꽃이 한 사람의 마음속에 타오르면 지워지지 않는 흔적을 남기죠. 그 남자는 분명 영웅이라고 불릴 만한 과거를 가지고 있을 겁니다. 개척은 고독한 탐색이 아닌 대대로 이어져 만들어진 궤적이죠. 정말 탐복할 만한 길입니다. 지혜는 항상 한 가지 얼굴만을 지니고 있지 않습니다. 사색은 똑똑한 자의 상징이지만 기민함과 직감 역시 마찬가지이죠. 모든 사람이 과거에서 벗어날 수 있는 건 아닙니다. 하지만 헤매고 난 뒤에 걸음을 내딛는 모습은 더 확고해져 있을 거예요. 사방이 가시밭길일지라도 굳건히 나아가야 합니다. 이 고된 여정을 따라가면 무별을 볼 수 있겠죠. 여정에는 끝이 있기 마련이고 전 이 여정의 의미를 전혀 의심하지 않아요. 자기 성찰을 한 후 살펴보니 허황된 꿈이 아니군요. 당신과 저 모두 평탄한 길을 걸으며 무별에 닿길 바랍니다. 우리 합주한 지 얼마나 됐더라? 정말 그립네. 함께 싸우는 건 역시 동행자의 의무이죠. 무별과 미래 모두 전방에서 빛날 거예요. 마치 세븐스 씨, 당신의 훌륭한 생각들을 마음껏 펼쳐보세요. 과거에 얽매이지 마세요. 우리 모두 그래야 해요. 모 아니면 도, 자신의 신조를 버리지 마세요. 박학다식한 교수님, 우리 모두 진리를 구하길 바랍니다. 그대는 원하는 것을 얻게 될 겁니다. 절체절명의 상황에 빠져야만 살 길을 찾을 수 있죠. 전 가시밭길을 건너갈 것입니다. 부름을 받았습니다. 찰나의 영감은 오랜 기다림에서 오죠. 회개하라. 고통이여, 몸에서 떠나라. 평온이여, 눈앞에 펼쳐져라. 별거 아닙니다. 마땅한 고난입니다. 이 육신으로 그대와 함께 걷고 그대를 수호하며 그대를 인도하리라. 약속을 어기고 말았군요. 아직은 멈출 때가 아닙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안식의 날. 갈 길이 머니 천천히 둘러보면서 가죠. 귀를 즐겁게 하는 소리는 마음의 평화를 주죠. 여정의 보상이군요.
이런 개척은 정말 새롭네요. 질서정연하군요. 아주 좋아요. 신비는 사람을 불안에 빠뜨리니 제거하는 게 좋겠어요. 망설일 필요 없어요. 답을 구하려면 나아갈 수밖에 없죠. 행복과 고난은 어디든 다 비슷하죠. 우린 모두 각자의 길을 걷고 있죠. 아무리 외로워도 앞으로 걸어가는 한 서로를 잊는 일은 없을 거예요.
잔꾀로 이익을 탐하는 건 큰 문제가 아니지만 대놓고 남의 주머니에 손을 넣는 건 폼이 좀 안 나지? 보아하니 또 새로운 판을 짜고 계시나 보군요. 기대할게요.
어리석은 자는 자신이 똑똑하다고 생각하지만 지혜로운 자는 자신의 어리석음을 알고 있지. 이제 그는 후자가 됐어. 웬일로 두뇌파가 왔군.
그의 냄새는 조화의 송가와 비슷해. 하지만 난 그 아래에 덮인 더 진실한 냄새를 맡았어.
이상을 갖고 추구하는 건 드문 일이 아니지만 이상이 무너진 후에도 다시 시작할 수 있는 그 의지는 그를 멀리 데려가 줄 걸세. 우주 여행엔 위기와 기회가 공존하죠. 그게 바로 동료의 의미이고요.
생각지도 못한 장면이지만 이 역시 개척의 의미죠.
그의 꿈이 실현됐는지와는 관계없이 모든 걸 내려놓고 다시 시작하는 모습은 정말 존경스러워. 동행하는 동안 서로의 협력을 기대할게요.